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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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 예.
어? 어? 아, 네, 들어오세요. 네.
아, 예.
네, 안녕하세요.
혹시 한상조님 맞으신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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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근데 어, 저, 저랑 본 적 있나요?
아, 아니요, 처음 뵀어요. 아니, 예.
아, 그래요? 어디서 뵀는데? 어디서 뵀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어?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십니까.
어? 아시는 분이?
아, 여, 너 몰랐어?
어, 아니요. 저 낯이 익어가지고. 어, 아니요. 저 낯이 익어가지고.
나의 해방일지. 망한 카페 사장.
아, 배우시죠? 아, 맞죠? 아,
아, 나 오다가 구씨 보고 어색해서 죽는 줄 알았네. 아니, 마주치면 어떻게 해야 되나 연습까지 하고 나왔는데. 이거 아끼고 그러는 거 아니죠?
아, 배우시죠? 아, 맞죠?
아, 반갑습니다.
아, 예. 아유, 안녕하세요.
같이 배우세요?
네, 아니요, 저는 친구.
아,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전 정재엽이라고.
이거 예약 직접 하셨어요?
아, 예, 그 뭐 어떻게 우연히 알게 돼가지고 혹시나 해서 그냥 예, 해봤는데 돼가지고 예.
확실히 이제 해방일지로 이제 뭔가 조금 입지가 조금 생겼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 들어오는 작품이 이제 단역보다는 조금 더 비중이 있는 작품으로 이제 들어와서 내가 더 잘해야겠구나. 그래서 초심을 잃지 않고 흐트러지지 않고 정말 그 이대로 쭉쭉쭉쭉 올라가기 위해서 그 마음가짐을 잡기 위해서 등산을 갔다고 할까 이렇게 생각해요. 예, 예.
아니 그 저, 뭐 영화 저기야?
나의 해방일지라고. 아, 너무너무 재밌게 본 드라마 있어요.
아, 그래?
그 대사가 정말 죽음이야, 죽음.
아, 드라마였어?
어, 어, 날 사랑해줘 이런 말을 하는데 나, 나를 숭배해. 야,
나 추앙했다.
그냥 추앙만 하면 되니까.
나, 나를 숭배해. 야.
방은 이쪽이고요.
아, 예, 예.
냉장고는 저기 식당 이쪽으로 가면 식당이 있어서 어, 식당 자유롭게 이용하시면 됩니다.
예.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편히 쉬십시오.
예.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어, 여기가 그럼 우리의 방이야?
네네, 여기가 방이고요.
아, 네.
저쪽에 가시면은 관물대처럼 안에 여시면은 이불도 있고요.
아.
예.
저기 세면 도구들도 다 준비되어 있거든요.
아,
지금 너무 추우시면 에어컨 좀 맘대로 켜고 끄고 하셔도 되고요.
아, 너무 반갑습니다.
아, 아 네네.
<laughs> 티비에서 보다가.
아, 이거 저 또 선, 선배님이셔가지고.
아유, 아유.
아, 예, 예.
아유.
아, 제가 그래요? 아, 혹시 나이가 서른 살이요?
아, 저, 저 서른 살입니다. 예.
구십삼 년생.
그렇게 어리다고요? <laughs> 난, 아, 네네네. 알겠습니다.
예, 예,
이따가 또 얘기 많이 해요.
얼굴은
알겠습니다.
네네. 이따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진짜로?
정환 형, 저기 한상조님 서른 살이래요.
네, 거짓말.
<laughs> 나, 나는 저보다 형님인 줄 알았는데.
또래로 갔는데.
아유, 깜...
서른 살이면은 구삼 년생.
되게.